정조 임금님이 쓰고 계신 모자 이름 아는 사람? 자, 정조 임금님이 쓰고 계신 모자 이름 아는 사람? 네. 자, 힌트 하나 드릴까요? 자, 맨 앞자가 익자야. 익, 익, 예? 익, 예? 예? 익선관 딩동댕! 와, 익선모. 와, 거의 99.9% 맞췄는데. 아, 익선모, 익선관. 아, 익선모네, 익선관. 네, 익선관. 이 날개익 매미선. 날개, 매미 날개 모자. 예, 아니, 지엄하신 왕의 모자가 왜 매미 날개 모자예요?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매미에게는 6가지의 덕목이 있는데 그 6가지 덕목 중에 하나가 청이에요. 맑을 청. 그러니까 매미는 나무 수액과 이슬만 먹고 살다가 일생을 마쳐요. 7년 동안 땅 밑에 있다가 나무 위에 올라가서 한 달 정도 살다가 다시 땅에 내려가서 알 낳고 이제 하늘나라 가시는데, 이 살아있는 동안에 농부가 힘써 기른 곡식이나 과일을 먹질 않아요. 오로지 그냥 이슬과 수액만 먹습니다.